잠들기 전 음악이나 백색 소음을 들으며 이어폰을 끼고 자는 사람 많죠. 그런데 이 습관, 뇌 건강을 망치는 지름길일 수 있습니다. 영국 신경학자 닥터 빙은 잠잘 때 이어폰 착용은 뇌에 누적된 부담을 준다고 경고했습니다. 수면 중 볼륨 조절이 어렵고 큰 소음이 뇌의 유모세포를 손상시키기 때문입니다. 이 세포는 한번 손상되면 회복되지 않습니다. 결국 청력 저하, 인지 기능 저하, 치매 위험 증가로 이어집니다. 실제로 미국 존스홉킨스대 연구에 따르면 경미한 난청만 있어도 치매 위험이 두 배, 중등도 난청은 세 배 높아졌습니다. 게다가 위생 문제도 있습니다. 밤새 이어폰을 끼면 습기와 열이 갇혀 세균이 번식하기 쉽고 염증이나 조직 손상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. 더 심각한 건 수면의 질입니다. 수면 중 이어폰에서 나오는 소음은 뇌의 노폐물 청소 시스템을 방해합니다. 이 시스템이 무너지면 깊은 잠이 사라지고 피로가 쌓여 기억력까지 떨어집니다. 닥터 빙은 말합니다. 이 습관 하나가 뇌를 천천히 망가뜨린다. 작은 편안함이 오히려 큰 후회를 부를 수 있다는 겁니다. 오늘 밤 이어폰을 귀에서 빼고 잠드는 것, 그게 진짜 건강한 수면의 시작입니다.